Book of James, chapter five, verse twelve. 야고보서 오 장 십이 절 말씀 되겠습니다. Book of James, chapter five, verse twelve. Above all, my brothers, do not swear, not by heaven or by earth or by anything else. Let your yes be yes, and your no, no, or you will be condemned. 내 형제들아, 무엇보다도 맹세하지 말지니 하늘로나 땅으로나 아무 다른 것으로도 맹세하지 말고 오직 너희가 그렇다고 생각하는 것은 그렇다 하고 아니라고 생각하는 것은 아니라 하여 정죄 받음을 면하라, 이렇게 되었습니다. 오늘 십이 절은 꽤 긴 성경 구절이 되겠군요. Above all, above라는 것은 무엇 위에, 그러니까 모든 것 위에, 모든 것 위에. 한국말로는 번역은 되어 있지 않습니다. 한국말로는 그냥 내 형제들아, 아, 무엇보다도, 그러니까 무엇보다도가 above all 이것을 번역했다고 보면 되겠군요. Above all, above 이게 V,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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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bove 발음할 때 above, V. 이 V 발음은 항상 음, 그냥 V, 한국 사람 그냥 V, V, V 이게 아니고 아랫입술을 살짝 깨물면서 above, above 이렇게 하면 되겠죠. Above all, A L L, all. Above all, 내 형제들아, 무엇보다도 my brothers, 그러니까 내 형제들아가 되겠죠. My brothers. 성경에 my brothers 나왔다고 해서 sisters, 여자들, 자매들이여 없다고 해서 형제들에게만 국한되는 것이 아니고 이전에 성경을 쓸 때 brothers 이러면 형제, 자매, 믿는 사람들을 다 지칭할 때 brothers, 형제들아 이렇게 말했기 때문에 이 여자 표현 없다고 해서 여자는 지키지 않아도 된다는 말이 절대로 아니라는 것을 알면 좋겠죠. Above all, my brothers, do not swear. Do not 하는 것은 don't, 하지 말라, 하지 말라, swear. Swear 이게 뭐냐면 맹세하지 말라, 맹세. 이 미국 사람들 말 표현할 때 I swear, I swear 이럴 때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정말로 말하는 거야. 진짜야, 진짜. I swear 이렇게 말할 때 말을 쓰는 말인데 I swear, do not swear. 그럴 때 맹세하면서 말하지 말라. 다시 말하면요. 이렇게 do not swear 너무 확신차게, 너무 확실하게 말하는 거. 맹세하듯이 내가 저 사람 나쁜 거 알고 있어. 내가 정말이야. I swear. 저 사람 정말 나쁜 사람이야. 이런 투로 말을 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I swear. 맹세하지 말라. Not by heaven or by earth or by anything else.
Not by heaven 그랬으니까 by 무엇 무엇에 의하여 heaven, heaven은 이 천국, 천당인데 하늘, 여기서는 하늘, 하늘로나 by earth 땅이죠. 여기서 th 발음도 우리 한국 사람들한테 없는 th 발음, 이것은 혓바닥을 잠깐 이렇게 깨물듯이 하면서 th 발음이 들리는가 모르겠습니다. Earth, earth, earth. Or by anything, 그러니까 그 무엇으로도 else, 무엇 무엇 else 밖으로 그 외에 이런 것이 되니까 맹세하지 말지니 하늘로나 땅으로나 아무 다른 것으로도 맹세하지 말고 above all, my brothers, do not swear, not by heaven or by earth or by anything else. Let your yes be yes. Let, uh, let, your, let your yes be yes라는 것은 오직 너희가 그렇다고 생각하는 것은 그렇다 하고, 그러니까는 당신 yes, 어, 그렇구나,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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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s라고 하는 것은 그냥 simply 간단하게 그렇다라고 하고, no, no, 그러니까 no인 것은 또 아닌 것은 아니다라고 간단하게 or you will be condemned. Condemned 되는 것은 정죄하다 내지는 정죄받다 내지는 글쎄요, condemn, 너도 너도 욕을 먹으리라, 뭐 내지는 너도 정죄받겠다. 여기 한국 성경 구절은 정죄받음을 면하라 라고 되어 있으니 condemned, 저주받는 것, 정죄받는 것, 이것을 면하라, 면하라, avoid, 피하라가 되겠죠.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Above all, 무엇보다도 뭐 above all, my brothers, do not swear. 맹세하지 말아라. Not by heaven, 하늘로도 하지 말고, or by earth, 땅으로도 하지 말고, or 또는 by anything else, 아무 다른 것으로도, 아무 다른 것으로도, by anything else, let your yes be yes. 오직 너희가 그렇다고 생각하는 것은 그렇다 하고, and your no, no, 아니라고 생각하는 것은 아니라 하여, or you will be condemned. 그래서 한국말 번역은 정죄받음을 면하라 그랬는데 여기 영어 그대로 보면은 너가 그렇지 않으면 너는 정죄받게 되리라 이렇게 되어 있죠. Or you will be condemned. 그렇게 되면 너는 저주받게 되리라.
이 말씀을 상고해 본다면 우리 위에 야고보서 오 장 위에 쭉 설명되어 있는 거 함께 연결돼서 본다면 우리가 남들을 쉽게 판단하지 말아라 하는 것으로서 간단하게 결론 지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Above all, my brothers, do not swear, not by heaven or by earth, or by anything else. Let your yes be yes and your no, no, or you will be condemned. 그러니까 우리가 말을 아는 거 그냥 어 그렇군요. 어, 그 다음에 어 아닙니다. 모릅니다. 이런 차원에서 끝나야 되지. 그 사람이 어떻네 어떻네 하면서 계속해서 한 사람에 대해서 어떤 사람의 잘못된 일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또 이야기하면서 자기가 알고 있는 것이 너무 정확한 것처럼 I swear, 난 맹세코 말하는데 내가 확실하게 말하는데 그 사람은 정말 나쁜 사람이야. 내가 알지. 이렇게 말하는 투를 avoid, 피하라는 것입니다. 그렇지 아니하면 우리도 똑같은 그 measurement, 똑같은 measurement이라는 것은 잣대, 그러한 똑같은 잣대로 우리도 언젠가는 똑같이 판단받게 된다 이런 것입니다. 하나님은 야고보서 오 장 흐르는 어, 그 문맥, 그 쭉 맥락을 보게 되면 야 정말로 하나님은 우리가 남들을 정죄, 판단하는 것을 정말로 정말로 싫어하시는구나를 알 수 있습니다. Do not judge others. Do not judge others. 그러니까 우리가 여기서 성경 말씀 계속해서 let your yes be yes and your no, no, or you will be condemned 강조하는 것은 말을 너무 아는 것처럼 그냥 간단하게 아, 그 사람 잘 모르겠는데요. 아, 나쁜 사람인가요? 어, 그래요? 이런 정도에서 끝내는 단순 simply yes or no, simply 간단하게 단순하게 이렇게 말하는 사람이 될 것이지 너무 길게 설명하면서 남을 정죄하는 사람이 되지 말아라 이것인 거죠. 되지 말아라. 그렇게 되면 당신도 정죄를 면치 못한다 됩니다. 다시 한번 하겠습니다. Above all, 무엇보다도 above all, my brothers, do not swear, not by heaven or by earth or by anything else. Let your yes be yes and your no, no, or you will be condemned. 이걸 우리가 본토 발음을 한번 들어볼까요?
Above all, my brothers, do not swear, not by heaven or by earth or by anything else. Let your yes be yes and your no, no, or you will be condemned.
본토 발음은 좀 빠르죠, 그죠? 제가 다시 한번 slowly 해보겠습니다. Above all, my brothers, do not swear, not by heaven or by earth or by anything else. Let your yes be yes and your no, no, or you will be condemned. 내 형제들아, 무엇보다도 맹세하지 말지니 하늘로나 땅으로나 아무 다른 것으로도 맹세하지 말고 오직 너희가 그렇다고 생각하는 것은 그렇다 하고 아니라고 생각하는 것은 아니라 하여 정죄받음을 면하라. 다시 말하게 되면 말을 아끼라, 말을 아끼라 이 말씀도 되겠죠. 오늘 하루 살아가면서 말을 아끼는 자, 정죄하지 않는 자, yes 아니면 no, 다 간단하게 답할 수 있는 그러한 지혜로운 자가 되기를 축복합니다.